안녕하세요. 대한변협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승소를 위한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원시동 770-3번지에 위치한 신안산 비즈스타 지식산업센터 현장을 소개해드립니다. 위 신안산 비즈스타는 현재 2024년 6월 5일 준공이 되어 2024년 7월 17일부터 입주 가능하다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위 현장은 지목이 공장용지로 면적은 9,838.6평방미터이고 2024년 기준 개별 공시지가는 140만 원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의 경우도 방문판매법이 적용되어 영업장 외의 장소에서 영업을 하여 분양관에 방문하시어 분양관에서 계약을 체결하셨다면 청약철회 규정이 있거나 청약철회를 할 수 있음을 설명해야 합니다. 이에 지식산업센터 계약 체결 시 영업사원의 전화, 문자나 카카오톡 메시지, 단골 손님 등록 등으로 인해 영업장 외에서 계약 체결을 권유받으시고 계약을 하셨는데 계약서에 청약 철회 규정이 없거나 청약 철회 사실을 계약 당시 고지받지 못하셨다면 우리 판례는 지식산업센터의 청약철회도 인정하고 있으니 소송의 여왕에게 상담을 주시면 청약철회를 검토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